그 금강 그 강변을 목적지인 금강의 이제 멋진 그런 감성들을, 아우 이거 참나, 아 근사하다 근사해 진짜. 야, 이거 마주오는 차 있으면 이 끝장이다 진짜. 오, 우와, 어이 무서워. 이 X-ADV를 타고. 안녕하세요, 에픽썬입니다. 자, 아주 화창한 겨울날입니다. 조금 추워도 또 끼어 있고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어제 또 이 장갑, 이 열선 장갑이 도착이 됐어요. 그래서 아주 신이 나서 <laughs> 끼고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충청남도 금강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 금강 그 강변을 오늘 마음껏 눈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근처에 다 왔기 때문에 주유를 좀 하고. 네, 안녕하세요. 가득 채워야죠. 아이고. 얼만가요?
14,500원이요.
아휴, 그거밖에 안 들어갔어요. <laughs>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.
열심히 넣었는데.
아, <laughs> 참 허무하네. <laughs> 자, 아이고, 여기 있습니다. 야, 멋지다. 야. 자, 목적지인 금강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이 금강은 이제 전라북도 그 장수군에서 발원이 돼서 서해까지 흘러 들어가는 총 길이 한 400km 정도 되는 우리나라 4대강 중에 하나죠.
아, 제가 어렸을 때 여기 와서 낚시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. 다시 보니까 참 반갑네요. 여기가 이제 충청북도 금산군인데요. 이 지역 사람들은 이제 이 강을 적벽강이라고 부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저 기암절벽들이 아주 붉게 색깔이 아주 뭐 물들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. 여기가 금산군 부리면의 그 수통리라는 마을인데, 적벽강 여기 써 있네요. 왼쪽에 보세요. 이렇게 멋진 그런 감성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금강의 한 부분이 이제 적벽강이죠. 야, 이 겨울 적벽강 갬성, 아, 쩝니다, 쩔어. 캠핑들도 많이 하고 겨울인데도 낚시들 많이 하시는 것 같네요. 아유, 좋다. 잘 왔네. <laughs> 이야. 아유, 조심해야지. 이 길이 미끄러워요. 어우, 이거 어떡하냐? 저 눈밭인데? 야, 이거 갈 수 있을까? 아, 이거 가면서 차를 먼저 보내야겠어. 아유, 가면서. 아유. 아유, 이거 참나. 아, 가면서. 아, 이거. 아, 갈 수 있겠다. 자, 천천히 이렇게. 자. <laughs> 아유, 그래도 멋집니다. 멋져. 가면서 쉴드 좀 올리고. 아우, 제대로 좀 보자. 야. 야. <laughs> 감탄사가 계속 나오네요. 야. 자, 이 사진 한 장 좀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멋있는데? 이 봄에는 이제 여기가 꽃이 피고, 그 여름에는 이제 그 녹음이 우거지는 그런 풍경들. 그리고 가을에는 이제 단풍이고, 겨울에는 이제 설경까지. 그러니까 사계절 모두 아주 그 멋진 광경을 보여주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. 그 충남 부여군에서는 또 이 강을 백마강이라고 부르는데요. 그 부여군은 그 삼국시대 때 이제 백제였죠. 그 당시에 이제 나당 연합군이 그 백제를 공격할 때, 그 용이 되어서 지키고 있는 그 백제 왕을 물리칠 수가 없었는데, 당시 그 당나라 그 장군이었던 그 소정방이 그 용이 좋아하는 백마를 미끼로 낚시를 해서 그 용을 잡아서 제거해서 공격을 다시 재개했다는 그런 설화가 있는데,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백마강이라고 불리었다고 합니다.
아, 우리 또 반가운 라이더가 계시네요. 아이고, 이 길이 또 이게 뭐냐 이거. 아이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아씨, 오다 보니까 또 이게 아주 무서운 길로 왔네요. 아, 야, 이거 마주오는 차 있으면 이 끝장이다 진짜. 와, 어우, 미치겠다 진짜. 씨. 오, 와, 어이 무서워. <laughs> 야, 아, 무섭긴 한데 경치 구경은 제대로 하네요. 야, <laughs> 예, 이게 얼지 않아서 다행이네 바닥이. 아, 이야, 이게 뭐냐? 어우, 차 온다. 야, 다행이다, 씨. 자, 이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X-ADV를 타고 나름 이제 중장거리 주행을 이제 처음 해본 그런 날이었습니다. 아주 그 편안함을 선사해 주는 이 친구 덕분에 아주 해피한 그런 라이딩을 했고, 또 강바람 또 지대로 한번 맞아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 자, 라이더 여러분들, 겨울이라고 움츠려만 들지 마시고 또 날씨가 또 화창하거나 또 도로 상태가 괜찮다면 라이딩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